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 스크럽.
네.
보통 때를 미는 분과 밀지 않는 분들로 나뉘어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때를 미는 타입인데 두 분은 어떠세요?
네. 저는 중학교 이후로 때를 밀지 않은 것 같아요. 네, 항상 스크럽제로만 사용을 하는데.
네. 저도 그런데.
네, 우리 서포터즈 여러분들은 나는 때를 민다 손 한번 들어가 주세요.
많이들
역시 한국. 그러면 나는 밀지 않고 스크럽만 사용한다.
혹시 난 밀지도 않고 스크럽도
안 한다. 최아란 씨.
아, 저는 때 밀면 너무 아프고 어렸을 때 너무 운 기억이 많아가지고 궁뎅이 찰싹찰싹하고.
어구.
아유, 예.
아팠죠요.
어구, 그랬다. 어구.
예.
예전부터 때를 미는 게 좋다 아니다 이런 말이 많았는데 실제로 어떤 게 도움이 되나요, 선생님?
매일 샤워를 하면서 각질을 어느 정도 정리해준다면 사실 때를 밀 필요는 없어요.
네.
예. 근데 이 각질층이 우리는 그냥 때처럼 생각하지만 사실은 수분도 보호해주고 그리고 외부 자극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주는 역할도 하게 되거든요.
맞아요. 방패 역할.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성장하듯이 세포도 성장을 하게 되는데 성장하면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그 죽은 세포가 바로 때예요. 예. 근데 이 때를 너무 과도하게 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정상적인 세포까지 다 이제 자극이 가게 되고 너무 이제 피부가 갈라지다 보면 여러 가지 유해 독소라든 이런 것이 침투하기 더 쉽겠죠.
네, 요즘 뭐 20, 30대 여성들이 스크럽 제품으로 자주 쓰는 아이템들을 여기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 제일 눈에 띄는 게 요 떼르메스.
네. 네.
엄청 유명해요.
맞아요.
들어보셨어요?
네, 한 3초에 한 개씩 팔린다는 바로 그 전설의 장갑.
네, 요거 막 사고 싶어도 못 사요. 돈 있어도 못 산다는 그 장갑이에요.
제 친구들이 쓴다고 알려줬었는데 이게 조금만 터치를 해도 때가 우수수.
지우개 가루처럼 막 하얗게 막 우르르 떨어진다고.
떼르메스는 개발 배경에 굉장히 효심 깊은 스토리가 있습니다.
그래요?
개발자가 몸이 아픈 어머니를 위해서 개발했다고 해요. 몸이 아프신 분들은 아무래도 작은 자극도 아프시니까 천연 섬유로 만든 극세사가 때를 벗겨내는 게 아니고 때를 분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비누와 함께 사용하시면 때를 녹여내면서 자극이 적게 각질을 제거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저희가 가장 많이 시중에 팔고 사용하고 있는 이탈리안 타월.
<laughs> 700원이에요.
이태리 타월이죠. 네. 정말 이 제품 누구나 다 갖고 계시죠?
집에 하나쯤은 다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요것도 스크럽제인가요?
네, 이 스크럽제 한번 써볼까요?
솔트 스크럽제.
사실 스크럽 제품이 피부에 자극이 없어서 살짝만 이렇게 부드럽게 자극 없이 피부도 보습도 되고 네, 촉촉한 느낌 그대로 매끈해지는 느낌이 있어요.
어때요,
딱 하니까 좀 뽀샤시한 느낌이 나죠. 네, 좀 피부가 좋아진 느낌.
매끄러워진 느낌이네요.
네.
이렇게 지금 화면에 보시면 각질이 좀 있는 부위는 하얗게 지금 좀 비늘처럼 보이는 증상이 좀 있을 거고요. 각각의 세 부위를 좀 체크해서 좀 보겠습니다.
때밀이수건 이후에 피부 상태를 보시면 하얗게 일어나 있는 각질은 잘 제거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탕이 되는 피부를 보시면 불긋불긋한 반점들이 보이거든요. 이것은 피부가 물리적으로 자극이 됐을 때 모세혈관들이 확장된 모습입니다. 미세한 상처가 있거나 건조한 상태라면 건조 피부염을 유발하거나 어떤 미세 감염들의 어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피부 상태를 확인하고 때를 미는 것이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떼르메스처럼 미세한 극세사를 이용한 이런 보조 용구들은 이전에 있던 피부 표면의 어떤 커다란 각질들이 제거는 돼 있으면서 피부에 커다란 자극이 보이진 않아요. 피부가 연약한 유소아라든지 노년분들, 그리고 아토피 피부염이나 이런 피부염 증상을 가지신 분들한테 적합할 수 있겠죠. 스크럽제를 이용하기 전과 후의 모습인데요. 보시면 커다란 하얗게 보이던 각질들이 제거가 되면서 흰 어떤 주름으로 보이는 선들이 오히려 좀 덜 보이거든요. 건조함이 덜해진 상태를 좀 볼 수 있어요. 그 스크럽제 중에 약간 그 오일 성분을 함유하거나 보습에 도움이 되는 성분을 좀 가미했을 때 좀 필요 없는 각질은 제거가 되고 스크럽 이후에 오히려 좀 보습이 된 모습, 건조하신 분들은 일반적인 스크럽제보다는 보습 기능이 첨가된 제품을 사용해 주시는 것이 권장되죠.